네, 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로지텍 캠을 비교해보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방송하시는 분들이 웹캠은 필수잖아요. 그래서 웹캠의 월메이드, 그리고 누구나 사용하는 기본 캠은 C920, 922 이 제품 두 가지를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사용을 하죠. 하지만 저는 C920을 쓰면서 갈증을 느꼈습니다. 뭔가 아쉬워요. 화질도 아쉽고 그냥 다 아쉬워요. 그래서 일단은 써보고 후회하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사버렸고요. 물론 제품의 가격 차이는 좀 상당히 납니다. C920 제품 같은 경우는 벌크로 약 66,000원, 새 제품이 약 13만원가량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Brio 제품은요, 아무래도 그 벌크가도 비싸요. 벌크가가 약 19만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새 제품은 약 33만원가량 하기 때문에 새롭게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선뜻 사기에는 굉장히 좀 부담이 되죠. 그 가격을 CPU나 그래픽카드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맞는 판단이 되겠지만, 과연 이 정도 돈을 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궁금해서 제가 사봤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Brio 제품이 어떤지 한번 알려드리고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나는지 제가 직접 궁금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한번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Brio 산 것이 돈 낭비가 아니길 저도 바랄게요. 네, 지금 찍고 있는 이 화면은 바로 1080p로 바꿔줬습니다. 아무래도 1080p면은 화질이 상당히 좋아야 할 텐데, 아무래도 그 캠 안에 들어가는 렌즈 자체가 그렇게까지 뭐 뛰어난 건 아니고 뭐 나쁘진 않다. 그런데 제가 이 C920 제품을 쓰면서 답답했던 거, 가끔은 이렇게 그냥 캠으로 저는 녹화를 하고 개인 방송을 할 때 그 화면 소스를 그냥 캠을 통해서 쓰는 경우들이 좀 많았었는데요. 뒤에 보시면 흐릿해요. 제가 이걸 쓰면서 가장 아쉬웠던 건 뒤에 보이는 것들이 대체로 좀 흐릿하다. 위에 보이는 저 왕좌의 게임도 흐릿하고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앞에 있는 인물에게는 좀 어느 정도 좀 나름 선명하게 나오지만, 그리고 얼굴도 좀 뽀얀 이런 좀 효과가 있는 것은 상당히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이긴 해요. 적절한 조명과 이런 캠빨? 이런 <laughs> 것들이 아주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서는 여전히 현역으로 쓰기에 최고의 가성비 제품은 로지텍 C920 922 제품이라고 저 역시도 좀 생각을 하는데요. 같은 1080p여도 분명히 화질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화질 차이를 하나하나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영상은요, 똑같은 1080p 30프레임을 제가 지금 비교하고 있는 그런 영상인데요. 화각은 기본적으로 로지텍 브리오 제품이 더 넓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일단 보자마자 드는 생각은 약간 더 920 제품이 약간 뽀샤시 하기에는 좀 더 괜찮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도 조금 들어요. 네, 지금 녹화되고 있는 이 화면이 바로 1080p 60프레임입니다. 기본적으로는요, 1080p에서는 기존의 제품들은 30프레임밖에 지원이 안 됐었는데 이 제품은 60프레임이 지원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움직임이 있을 때 저 딱 봐도 저 손동작만 봐도 춤 못 출 것 같죠? 맞습니다. 저 완전히 그런 쪽과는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부드럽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제가 보는 제 4K 모니터로 제가 보는 상황에서는 화질 차이가 좀 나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뒤에 있는 글씨 왕좌의 게임 위에 있는 게 또렷하고요. 이렇게 같은 1080p라도 확실히 다르다, 이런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좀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해서 그 다음 화질까지 바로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이 1440p, 즉 QHD로 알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화질의 느낌이 좀 다른가요? 제가 보이는 제 모니터 4K 모니터에는 확실히 좀 선명한 그런 느낌을 좀 보여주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느 정도 차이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런 거죠. 캠이 아무리 좋아봤자 스마트폰 렌즈보다 안 좋아요. 같은 1080p, 같은 4K라도 상대적으로 조금 더 성능이 좀 떨어지는, 하지만 간혹 그냥 혼잣말하거나 뭐 영상 찍고 유튜브에 올리는 거 쓸 때 그냥 이렇게 찍어보고 싶어 쓰는 건데요. 30프레임이긴 한데요. 뭐 그렇게까지 끊긴다, 렉 있다 이런 느낌은 없고, 충분히 이 정도면은 방송 녹화용으로도 괜찮고, 그리고 개인 방송할 때 이렇게 개인 화면에 조그맣게 올려놓을 때도 나쁘지 않은 것으로 저는 평가가 되고요. 위에 보이는 화질은 이걸로 보면 돼요. Winter is here, 이걸로 보면 됩니다. 아주 또렷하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아, 이쪽이구나. <laughs> 네, 김정민, 전용준, 엄재경, 뒤에 글씨 또한 앞서서 보다는 뭐 나쁘지 않게 보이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4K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찍고 있는 이 화질이 바로 여러분들 4K입니다. 화질은 역시 good, very nice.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직접 보시면서 그냥 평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모든 것들이 제가 볼 때 또렷하게 보이고, 그런데 약간의 단점이라면 조금의 끊김 현상이 있어 보여요. 30프레임이긴 한데 제가 현실적으로 느끼는 것은 프레임이 약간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기는 한데요. 뭐 이것이 실사용에서 어느 정도인지는 이 영상 올려놓은 거 그냥 그대로 보고 그냥 보시고 판단하면 되는 거죠. 4K는 요 정도로 나온다, 이렇게 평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준비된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저는요 다른 제품으로 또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